안녕하세요. 오늘은 열왕기상 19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열왕기상 18장에서 아합 왕과 이세벨은 850대 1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도, 또 3년 6개월 만에 비가 내리는 것을 보면서도, 이런 하나님의 능력 앞에도 하나님 앞에 여전히 대적하고 오히려 엘리야 선지자를 죽이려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능력을 행한 엘리야 선지자가 오히려 지치게 되고요, 패배자처럼 도망하는 모습이 바로 오늘 19장의 모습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야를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예전에 모세를 부르셨던 시내산의 줄기인 호렙산으로 인도하십니다. 여기서 엘리야는 한 굴에 들어가 휴식을 취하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근데 이 굴에, 이 굴로 사용된 메아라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어의 정관사 the가 붙어있는, 그러니까 특정한 동굴인 것이죠. 일반적인 동굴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지정한 동굴, 어떤 특별한 동굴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것을 모세와 만나고 모세에게 은혜를 주셨던 출애굽기 33장 22절의 반석의 틈, 그 동굴이라고 해석을 하죠. 오늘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겁니다. 하나님의 그 회복의 방법, 실망하고 낙심하여 실패한 사명자, 그리고 낙심했던 하나님의 자녀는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또 사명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그 자리가 실패한 자리처럼 보이고 도망간 자리이기 때문에 참 낙심되는 자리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는 새롭게 시작이 되는 거죠. 지금 모세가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났고 엘리야가 바로 그 자리에서 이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굴에서 실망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네가 어디 있느냐 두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디 있느냐가 장소를 말하는 것일까요? 아니죠. 지금 엘리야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네가 왜 절망의 자리에 있느냐? 네가 왜 실망의 자리에 있느냐? 그 자리는 네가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다. 네가 다시 일어나 주님 앞에 서야 될 자리로 가야 한다. 그렇게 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회복을 주는 그런 놀라운 능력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나 혼자만 이렇게 힘들게 주님의 뜻대로 살고 나 혼자만 이 사명을 감당하고 저 아합 왕과 이세벨 그 여왕은 변한 것 같지 않은데 나 혼자만 왜 이렇게 힘들어야 되는가? 그 고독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나와 같은 사람, 하나님의 경건한 사람 7,000명이 있다라고 엘리야를 위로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디일까요?
나의 현실과 상황이 절망처럼 보이고 깜깜해 보여도 사실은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회복을 만나는 그러한 사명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 자리 가운데 나를 일으키시고 다시 세워 주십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소리가 어떤 소리예요? 나를 힘들게 하는 세상 사람의 소리, 그리고 이 세상의 잡다한 그러한 낙심의 소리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주님의 세미하시지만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능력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 오늘 그 자리가 바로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의 자리를 놓칠 때 내가 세상에 실패한 자리라고 낙심하여 그 자리에 주저앉아 주님의 음성을 놓칠 때 그 자리는 진짜 실망과 실패의 자리가 됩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그 소리는 다시 나를 넘어지게 하는 그러한 절망의 소리가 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설 때 주님은 새로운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새로운 회복을 주십니다. 오늘 엘리야처럼 다시 한번 내가 낙심한 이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고 은혜를 소망하는 자리가 되고 사명을 준비하는 회복의 자리가 되어 새롭게 주님 앞에 서가는 우리 회복을 위하여 준비하시고 세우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도저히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넘어지고 무너졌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7,000명을 준비하고 새로운 회복의 능력을 준비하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내가 넘어진 이 자리가 절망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새롭게 일어서는 회복의 자리가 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듣는 은혜의 자리가 되고 주님의 음성을 통하여 새로운 사명을 얻는 믿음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귀를 기울이는 것 바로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오늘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회복의 능력, 회복의 소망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